안녕하세요. 최강욱입니다. 우리 윤재관 비서관님 말씀을 좀 드리고 싶은데요. 잘 아시겠지만 어, 저하고 청와대 민정수석실에서 같이 근무했었고 그 이후에도 청와대 부대변인 그리고 국정홍보비서관을 맡으면서 여러 가지 중요한 역할을 했던 분입니다. 문재인 정부에서 누구보다도 어, 소중한 인재였다고 할 수 있고 또 여러 가지 면에서 그 탁월한 아이디어, 또 진심, 또 성의, 그 노력을 보여줌으로 해서 많은 사람들이 참 좋아했던 분이었습니다. 다들 기억하시겠지만 우리 문재인 대통령과 어, 김정은 위원장의 그 정상회담에서 도보다리에서 이루어졌던 그 편안한 대화, 그 아이디어를 제시한 사람이 우리 윤재관 비서관님이었다는 거는 많이 알려진 사실이죠. 근데 어떻게 이제 그런 아이디어가 샘솟고 어, 여러 좋은 일들을 기획할 수 있을까를 저도 좀 궁금했었습니다. 제가 청와대 민정수석실에서 처음 뵌 분이었거든요. 그러니까 그 전에 무슨 일을 했는지를 잘 모르고 있다가 분이 국회에서도 오랫동안 계시고 음, 또 우리 보좌진 협의회 회장도 하시면서 많은 분들에게서 국회 의원회관에 근무하던 때에도 어, 인정을 받고 있었다. 그러니까 의원들도 좋아하는 보좌관, 또 보좌진들도 다 함께하고 싶은 보좌관, 이렇게 유명했던 분이라는 거를 나중에 알게 되었습니다. 뭐 그게 쉬운 일이겠습니까? 본인이 가지고 있는 여러 가지 능력과 열정과 의지가 합쳐져서 그 하루하루 급변하는 정치 상황 속에서 어떤 사안이 생길 때마다 그에 관련한 그 좋은 아이디어를 내고 또 어, 합리적이고 올바른 실행 방안을 항상 기획해서 또 이루어내고 이런 일들을 쭉 해오신 결과가 오늘의 윤재관을 만든 거 아닌가 싶습니다. 누구보다도 민주주의에 대한 신념이 투철한 분이고 또 우리 민주당이 또 민주개혁 진영이 이보다 더 열심히 성실하게 일해야 된다라고 하는 분, 부분을 마음에 새기고 있는 분입니다. 또 본인이 가지고 있는 역량을 발휘해서 그런 일들을 실현하고자 또 현실화하고자 굉장히 많이 애썼던 분이고 어, 아무리 힘들고 괴로운 상황에서도 항상 웃음을 잃지 않고 어, 여러 사람들에게 그 화합하는 모습으로 늘 부담을 주지 않고 즐거운 자세로 일하려고 노력했던 그 모습이 지금도 눈에 선합니다. 그 문재인 정부가 여러 성과와 어, 그 박수받을 일들이 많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어, 개혁의 마무리를 하지 못하고 여러 가지 개혁 과제를 아직 남겨놓고 있다는 점에서 또 개혁이 추진되는 과정에서 소위 정치검사들에게 속아서 정권을 넘겨줬다라는 부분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실망하시고 또 지금 보여지고 있는 이 검사 정부의 무도한 행태에 대해서 너무 많이 분노하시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 그 사람들이 어떻게 지내왔고 또 어떻게 본인들의 권력을 형성해왔고 어떤 본질을 갖고 있기 때문에 그렇게 막무가내로 행동하는 것인지 우리 윤재관 비서관님만큼 잘 알고 있는 분이 없을 겁니다. 그리고 이 사람들을 어떻게 응징하고 어떻게 민주적인 절차를 통해서 퇴출시켜야 하는지에 대해서도 누구보다 많은 아이디어를 갖고 계신 분입니다. 그 역량이 앞으로도 국가를 위해서 또 대한민국 민주주의의 발전을 위해서 정말 훌륭하게 소중히 쓰여지기를 바라는 마음이고요. 어, 지금 아무리 이렇게 어지럽고 엄혹한 세상이지만 이런 분들이, 이런 인재들이 우리 민주당에 많이 계시기 때문에 반드시 국민을 위해서 또 민주정부를 쟁취하는 따뜻한 봄날은 반드시 우리에게 찾아올 것이다 라는 확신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싶습니다. 음, 윤재관 위원장, 윤재관 비서관이 보여주는 여러 성과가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인가를 잘 드러내주고 있을 것이고, 또 윤재관이 걸어온 길이 이 사람이 앞으로도 어, 새길로 새지 않고 바른 길을 또 어, 힘, 험난한 길을 만나더라도 함께 힘을 합쳐서 이걸 넓혀갈 수 있는 분이라는 것 여러분들이 많이 좀 기억해 주시고, 어, 윤재관이 하고자 하는 일, 윤재관이 해왔던 일, 그리고 윤재관이 할 수 있는 일에 대해서도 많은 관심 보여주시면 좋겠습니다. 이 사람 분명히 잘 해낼 것이고 또 그 일이 어, 개인의 이익을 위한 것이 아니라, 결코 개인의 이익을 위한 것이 아니라 우리나라와 또 국민들을 위해서 또 시민을 통한 민주주의의 완성을 위해서 꼭 필요한 일을 해낼 것이라는 믿음과 그 신뢰가 있습니다. 윤재관 비서관을 잊지 마시고 이분에게 우리 민주주의를 위해서 또 우리나라를 위해서 열심히 일할 기회를 주시고 또 이분과 함께 많은 일들을 이뤄가시는 분들이 곁에 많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